잘 봐. 일이 A의 원소가 되면 N에 일 넣으면 십팔도 A의 원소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여기까지 이해됐니? 천천히. 십팔이 A의 원소가 되면 일도 A의 원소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그 말은 일이 들어가면 십팔도 들어가야 되고 십팔이 들어가면 일도 같이 들어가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가죠? 그럼 일과 십팔은 같이 동시에 A의 원소가 되던가 동시에 안 들어가던가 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가지? 일과 십팔이 동시에 A의 원소가 되던가 일과 십팔이 동시에 A의 원소가 되지 않아야 된다. 둘 다 안 들어가도 상관없잖아. 안 들어가도 얘 만족하잖아, 얘들아. 맞아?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러고 나면 우리는 일과 십팔이 커플이 되고 이와 구가 커플이 되고 삼과 육이 커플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돼. 그지? 짝꿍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짝꿍이 얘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얘도 들어갈 수 있고 안 들어갈 수 있고 얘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 저 순, 저 쌍 자체가 커플끼리. 무슨 말인지 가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일과 십팔은 들어갔는데 이, 구는 안 들어가고 삼과 육이 들어가는 이런 경우. 이해가요? 어. 뭐 얘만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고. 그럼 결국 얘를 그냥 원소 취급해버리세요. 개수 입장에서. 따라서 가능한 A의 개수를 구할 때 이 새끼들을 뭐 취급하라고요? 각각을 원소 취급을 해버리라고요. 그럼 세 개의 원소를 갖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는 거겠지? 납득가한가? 근데 일을 빼줘야 됩니다. 왜일까요? 일을 왜 빼줘야 될까요?
공집합.
공집합 제외. A가 공집합이 되면 돼, 안 돼? 안 되기 때문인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자, 그러면 이건 지워도 되죠? 정리해봐. 정리해봐. 정리. 똑같은 조건. 첫 번째 질문은 뭐냐?
풀어봐. 저거 풀어봐, 빨리. 예제. 마찬가지 공집합 제외. 지워도 되나? 지워도 돼? 자, 선생님 같이 풀어보자. 얘는 짝이 그럼 뭐가 있어? 일하고 이십오가 짝. 또. 또 뭐가 있어?
뭐가?
오밖에 없잖아. 그지? 맞아요? 그럼 짝수. 짝수가 되는 놈을 구하래. 원소의 개수가. 원소의 개수가 짝수겠네. 오를 포함하면 돼, 안 돼? 얘밖에 안 되는 거죠. 아, 개수를 너무 적게 했나? 자, 봐봐. 미안해. 숫자를 좀 바꾸자. 이십오가 옆에 일, 오, 이십오밖에 없네. 그지? 잘못했네. 팔십일로 해봐봐. 팔십일로 바꿀게. 그럼 일하고 팔십일. 또 뭐 있어? 삼하고 이십칠. 구.
삼의 네 제곱이니까 맞나? 이해가요? 삼십육, 삼십육으로 미안해. 자꾸 바꿔서 미안해. 삼십육으로 바꾸자. 이 삼십육, 이십팔, 삼십이, 사, 구, 육. 이렇게 총 다섯 쌍이 만들어지지?
네.
맞죠? 그럼 짝수가 된다는 건 누구는 들어가면 안 될까? 육은 제외해야 되는 거야. 육은 한 개밖에 안 들어가잖아. 그지? 요 나머지 네 개 갖고 뭘 만들어야 돼? 부분집합 만들면 되는 거 맞아? 이의 네 제곱 개. 공집합 빼야 돼, 안 빼야 돼? 열다섯 개 해야 되는 거야. 홀수가 된다는 건 반드시 육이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는 거야. 이때는 뭘까? 이의 네 제곱이. 빼면 돼, 안 돼, 이를? 빼면 안 돼. 육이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가 공집합. 이게 열여섯 개가 돼. 이해돼? 이해 가요, 안 가요? 오케이? 정리해봐. 나머지 뒤에 문제들은 너희들이 충분히 풀 수 있을 거야. 지금 해줬던 문항들 거의 다 비슷하게 다 나오네. 유형 십육으로 가자. <clears throat> 앞에 얘기했다시피 요 집합의 연산 전까지만 수업을 하고요. 경우의 수로 넘어가겠습니다. 양면 요구했기 때문에. 알겠죠? 처음부터 경우의 수를 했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순간 잘못 판단해서 유형 십육으로 갈게. 가도 돼? 자, S, X라는 걸 X라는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라고 정의를 내린 거야, 얘들아. 오케이? 참고로 여러분들이 얘를 알아두면 좋아. 교과서에 실려있진 않지만 충분히 납득할 수 있어. 합집합 아직 안 배웠나? 알고는 있잖아. A와 B 합집합의 원소의 합이 A 합집합과 B 합집합에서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합을 뺀 놈과 같다. 자, 안 배운 친구들은 일단은 가볍게 보고 배운 친구들은 한번 복습해보고 나중에 다시 또 해줄게.
A의 원소들의 합이야. 그럼 이놈들 원소들의 합이겠지. B집합의 합의 원소야. 그럼 이 집합들의 원소 합일 거 아니야? 여기 동시에 들어간 걸 우린 교집합이라고 그래. 합집합은 이 전체 A와 B를 다 더한 놈인 거고. 그러면 에스에이, 에스비에는 둘의 교집합이 두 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뺀 놈과 같다. 참고로, 오케이? 어, 지금 배웠던 친구들만 지금 정, 정리해놔봐. 자, 이쪽으로 와. 그랬을 때 문제에서 일이 X의 원소가 아니고 삼이 X의 원소가 된대. 지금 일단은 모든 X에 대하여 S 너마의 합을 계산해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야 지금. 이걸 알면 훨씬 더 좀 편할 수도 있어, 이런 문제 유형들은. 근데 우리가 아직 익히지 않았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게 돼. 뒤로 보내는 게 원래 더 바람직할 것 같은데 나중에 활용으로. 문제를 다시 봐봐. 부분집합 X야. 모든 원소의 합을 내라고 한 거라고 지금. 근데 얘도 포함이 안 되고 일인 삼은 포함이 되는 모든 X에 대하여 에스엑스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야 지금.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 일은 포함이 안 됐고 삼은 반드시 포함됐으니 이거 되는 거 아니야? 가능한 X를 적어보면 일은 원소가 안 됐고 삼은 X의 원소가 되고 있는 거잖아. 얘만 있나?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 안 많아? 많겠지. 그럼 얘는 합이 얼마야? 얘는 오가 되는 거, 얘는 합이 얼마야? 이런 모든 가능한 모든 가능한 X의 모든 원소들의 합을 구하란 얘기야 지금. 이해가요? 자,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일일이 다 노가다에서 다 찾아야 돼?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좀 살펴보면 일, 이, 삼이 있어. A 집합에. 좀 이해를 돕기 위해 일이 반드시 포함된 거 몇 개일까? 부분 집합 중, 부분 중. 일이 반드시 포함한 거 몇 개일까 얘들아? 이의 제곱개겠지. 일이 반드시 포함되지 않은 것도 몇 개야? 이의 제곱개가 되는 거야. 이해가 가니? 그래서 이해가 보여 글씨? 그러면 일이 반드시 포함된 거에 일은 몇 번 들어갔어? 네 번 들어가 있는 거라고. 그럼 일을 네 번 더해주면 되는 거야. 이, 이 의미에서. 가능한 모든 x를 나열했을 때. 무슨 말인지 가셨죠? 이해돼요? 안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이걸 이렇게 푸는 거야. 삼은 이미 들어갈 수, 일은 들어갈 수 없고 삼은 이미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는 상황이야. 그럼 사의 입장에서 어떨까? 사가 들어간 건 몇 개야?
일, 삼은 제외하고 생각해야 되는 거지. 일은 불포함, 삼은 반드시 포함되어 있을 거니까. 이해가요? 그럼 몇 개가 나와? 이, 사, 오, 육 가지고 뭘 만들어? 부분집합을 만드는 데 있어서 삼이 반, 사가 반드시 들어간 놈을 개수를 세야 되는 거잖아. 그럼 몇 개야? 이의 세제곱개가 돼야겠지. 사를 빼놓고 생각해야 되니까. 이해가죠? 마찬가지로 오가 반드시 들어간 놈도 똑같겠죠? 그래 안 그래? 이가 반드시 들어간 놈도 똑같겠죠? 육이 반드시 들어간 놈도 똑같이 여덟 번씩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게 되는 거야. 근데 누가 문제냐? 삼이 문제지. 삼은 반드시 들어가 안 들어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잖아. 삼은 몇 번 들어가? 이의 네 제곱개지. 이의 네 제곱개지. 이, 사, 오, 육을 갖고 만드는 놈 안에 삼이 다 들어갈 거잖아. 이해 갈고 있어요? 일은 넣으면 안 되는 거야. 결국 합은 총 여덟 개씩 들어간 거는 이, 사, 오, 육은 여덟 번씩 들어가고 삼은 몇 번? 열여섯 번 들어간다. 다 만들어지는 거지. 좀 어렵다. 십일, 십오, 십칠 곱하기 십칠 곱하기 팔은 얼마야? <clears throat> 백삼십육인가? 얘는 사십팔이지? 다음 얼마야? 백팔십사가 되네. 계산 틀린 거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유형 십육에 칠 번 백팔십사가 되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 자, 그래서 이해됐어? 잘 안 됐어. 이게 모, X라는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인데 질문이 가능한 모든 X들의 모든 원소들의 합을 구하라고. 자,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에 요 삼, 이가 될 수도 있지. 이 조건 만족하는 거 맞아 안 맞아? 이 새끼 합은 오고 이 경우는 또 십인 거야. 이런 걸 다 찾아서 다 더해보란 얘기야. 근데 그걸 언제 다 찾아서 다 계산하겠어. 그죠? 규칙을 찾아야 된다고 우리는. 규칙을 찾는 입장에서 이제 이런 거야. 이 예를 들어보는 거지. 일, 이, 삼이 원소의 A 집합에 일이 반드시 들어가는 놈은 일을 제외한 이, 삼을 갖고 부분집합 만들었을 때겠지. 거기 일을 집어넣어주면 되잖아. 똑같은 거야. 이와 사와 오는 이와 사와 오는 일, 삼을 일단 제외해놓고. 맞아요? 이해가요? 자기 자신을 제외하고 나면 원소가 몇 개 남아? 이, 사, 오, 육 중에 세 개가 남아 안 남아? 이 같은 경우 이 같은 경우는 사, 오, 육만 남게 되지. 그 사, 오, 육을 가지고 뭘 만들어? 부분집합을 만들어. 거기 이를 집어넣으면 되잖아. 당연히 삼도 들어가 있을 거야. 일은 안 들어가 있을 거야. 근데 우리는 이가 들어간 개수가 중요한 거지?
이가 들어간 부분집합의 개수가 여덟 개라고. 그럼 이가 몇 번 더해져, 예서야? 여덟 번 더해지는 거야. 전체 합의 입장에서는. 이걸 일일이 다 각각 계산해서 계산하나 이 부분집합들 중에 이가 몇 번 들어가는지를 알면, 이가 몇 번 들어가는지를 알면 이를 따로 계산하자는 얘기지. 이해됐어? 안 돼! <laughs> 전체는 이해가?
아니, 쌤, 선행할 때 저런 걸 배웠었어요?
이건 안 배웠을 거야.
아,
셀이니까 지금 들어가 있는 거지. 아! 자, 다시 일로 와. 이걸 먼저 좀 더 해볼게. 차근차근 가자. 자, 일, 이, 삼, 사 갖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몇 개 있어? 열여섯 개가 있지? 예서야 맞니? 부분이 열여섯 개가 있단 말이야? 이 열여섯 개 안에는 일이 포함된 거 여덟 개고 일이 포함되지 않은 게 여덟 개야. 무조건 반반이야, 반반. 그건 납득가? 그럼 만약 내가 부분집합을 만들었어. 저 새끼 갖고 네 개 원소 갖고. 그럼 그 부분집합들을 쫙 다 적어봐. 그 부분집합들의 모든 원소의 합을 계산하래. 그럼 일은 몇 번 들어갔을까, 전체리?
뭐라고요?
<laughs> 말을 듣는 거야, 씹는 거야, 이것들 진짜. <laughs> 다시. 다시. 일, 이, 삼, 사 갖고 뭘 만들어, 체리나?
네? 일, 이, 삼, 사로 뭘 만드냐고요?
일, 이, 삼, 사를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들지. 부분집합 몇 개?
열여섯 개요.
열여섯 개. 그 열여섯 개 중에 일이 포함된 건 몇 개?
여덟 개.
여덟 개. 일이 포함되지 않은 거 여덟 개.
여덟 개.
그럼 모든 부분집합들을 다 적었어. 그 모든 부분집합들의 원소들의 합을 또 더할 거예요. 이거잖아. 부분집합의 원소들의 합, 이 부분집합의 원소들의 합, 그걸 다 더할 거라고. 그럼 다 더한 것 중에 일은 몇 번 들어가 있다고?
여덟.
여덟 번. 그럼 다 더하면 일은 몇 번? 여덟 번 들어가 있으니까 일 곱하기 팔이 그 합에 들어가겠지.
아,
이제 이해됐어? 아, 이제 이해됐어. 이해. <laughs> 와, 대박. 예선 이해 안 될 때, 이해될 때랑 표정이 완전 달라. 이해되면, 아! 이해 안 되면. 그래서 이제 이해됐어?
네.
자, 체린 너 안 됐지?
저 방금 됐어요.
그러면 이의 입장에서도 총 합에는 이는 몇 번 들어갈까?
여덟 번.
여덟 번 들어가겠지.
현서 이해돼? 자, 이쪽으로 와 이제 그러면. 일로 온 거야. 여기 왔어. 일은 x의 원소가 될 수가 없고 삼은 x의 원소가 된대. 맞지요? 자, 그러면 일, 삼을 제외해놓고 나면 이, 사, 오, 육 입장에서 보자. 그럼 이가 모든 부분집합에 이가 몇 번 들어갈까? 이제
여덟 번.
왜 여덟 번이야?
어, 어, 여덟.
전체 왜 여덟 번이야?
저거 네 개 중에서 자기 자신 빼고서
음. 일이 포함되고 이 부분집합의 절반, 포함되지 않는 것도 절반이라며. 맞죠? 일은 포함되지 않을 거고 삼은 반드시 포함할 거니까 얘는 제외시켜놓고 이, 사, 오, 육이 남아 안 남아 예서야?
남아요.
이, 사, 오, 육 중 이, 사, 오, 육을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 건데 이가 반드시 포함돼야 된다고. 그러니 열여섯 개의 절반인 거지. 이해되죠? 그렇게 이, 사, 오, 육은 여덟 개씩이 들어가. 맞니? 증명이 되고 있나? 그런데 뭐가, 뭐가 중요해 여기서? 삼이 중요해. 삼. 삼, 삼. 식이 좀 다르다고. 삼은 반드시 포함되어야 된다며. 그럼 삼은 어디다가 포함시킬 거야? 이, 사, 오, 육 갖고 만든 모든 부분 집합에 삼을 다 끼워 넣을 거지. 그럼 여덟 번이야? 열여섯 번이야?
열여섯.
열여섯 번이 들어가요. 이해가요? 그 식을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야. 되게 쉬워! 나머지 숙제. 나머지 어렵다 어려워. 이쪽. 자, 쉬었다가 경우의 수 나갈 거야.